먼저 그룹 상임이사 취임패입니다. 취임패 그룹 상임이사 닥터 장햇살 목사. 귀하를 대한민국의 복음적 통일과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헌신하여 섬겨주시기를 기대하며 Vision for Reunification of Korea 법인그룹 상임이사로 추대하여 취임패를 드립니다. 2025년 8월 2일 Vision for Reunification of Korea Corporation Group 이사장 영광규 목사. 네, 다음 취임패입니다. 선교법인 이사장 닥터 장햇살 목사. 귀하를 대한민국의 복음적 통일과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헌신하여 섬겨주시기를 기대하며 Vision for Reunification of Korea 미국 선교법인 이사장으로 추대하여 취임패를 드립니다. 2025년 8월 2일 Vision for Reunification of Korea Corporation Group 이사장 연광규 목사.